안녕하세요. 킥킥티비 킥킥입니다. 얼마 전에 사이드킥이 저보고 오줌을 못 참는다고 엄청 놀렸어요. 그래서 오줌 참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한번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많이 떴어 또?
다 마셔.
어?
다 마시라고.
아, 이거 어떻게 다 마셔?
뭐 다 마셔.
왜 이렇게 또 챙겨 나를? 어?
아, 뭐 안 탔어! 피타 500이야. 아, 지금.
마셔. 다 이거야? 감사합니다. 가져가서 먹겠습니다. 가져가서.
아, 마셔. 우리 이거 마셔야지. 이게 모르면서 먹냐, 제 맛이지. 마셔. 왜 안 마시려고?
아니, 맛있게. 되게 탄산을 안 좋아하는데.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맛있겠습니다.
뭐 콜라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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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탄산물? 그냥 먹어. 우리 둘이 뭐 그냥 먹어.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 이따 편의점 한번 들려야겠다.
편의점에.
이따 쉬 매려울 것 같아.
응?
이따 쉬 매려울 것 같아.
아, 좀 참아. 뭐 남자가 그거 못 참냐며.
아, 물을 많이 마시잖아 오늘. 형이 막 물 컵 준 거 다 마시고 한 컵.
아, 네가 떠달라며.
그러니까 다 마시고, 아니 그
겨울이라 수분이 부족하고 그렇다며.
많이 수분 보충 됐는데.
응. 목은 다 나가가지고 바이러스 몬스터 하느라.
아니, 고속도로잖아 지금.
어? 아, 그거 타.
아, 근데 그 전에 화장실 한번 들려야 된다 그랬잖아.
<laughs> 맞아.
아, 나 매려워.
아, 남자 그걸 못 참아.
아니, 물을 많이 마셨잖아 오늘.
아, 알았어. 아, 근데 뭐 휴게소 들릴게.
아, 휴게소 들려, 휴게소. 아, 제일 가까운 휴게소 뭐지?
휴게소 그럼 들릴 테니까 뭐 사줄 거야?
아니, 내가 왜 사줘?
오케이.
아니, 좀 밟아. 왜 이렇게 느려?
아, 지금 95km 가고 있잖아.
여기 110km야!
90에서 110 사이까지 가는 거야.
그러니까 110 밟으라고 지금.
야, 너무 화내지 마.
어?
찔끔 싸겠다.
아니, 빨리 가자고. 아, 좀 밟어.
아! 나 공익목화 치는 사람, 씨.
아니, 그 법 테두리 안에서 밟으라고.
법테두리가 무슨 말이야.
아, 세상 1km 남았네. 아, 저 바로 들어가.
어, 알았어. 그럼 좀 빨리 갈게. 응, 빨리 갈 그만이야. 이렇게 좌측으로 들어가서.
아니, 500m 남았는데 좌측으로 왜 가?
아, 이렇게 해서 빨리, 이렇게 해서 빨리 가면 되잖아.
오른쪽 붙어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오른쪽 붙어.
아, 이렇게 해서 가면 빨리 가면 되잖아.
여기 오른쪽 붙어 여기서.
아, 잠깐만. 아, 이 차 제끼해서 가자, 그럼. 잠깐만. 차,
아, 뭐해?
아, 아니.
아이씨! 저기 들어가!
아, 이 차. 아, 차 때문에 못 들어갔네?
아, 뭐해?
씨, 진짜 저 차 왜 이렇게 애매하게 갔어?
아, 내가 오른쪽 붙으라 했잖아, 그러니까. 아이씨, 진짜.
참을 수 있어?
아, 다음 휴게소 어디야?
횡단
몇 킬로인데?
38km.
조용히 해.
바람 소리야.
시끄러워. 아, 조용히 하라고, 씨.
She's gone out of my life. Oh, see, see, see.
곤, she's gone.
아, 지금 버퍼링. See, oh, see.
아, 근데, 아, 졸음쉼터에도 화장실 있잖아요. 졸음쉼터 한번 들리자. 아, 안 되겠다. 나 진짜 나 못 참겠어.
졸음쉼터? 나 졸음쉼터. 나 졸립지 않은데.
아니, 화장실 들리자고.
졸음쉼터 졸릴 때 들리는 거지.
아니, 화장실 들리자고. 아, 큰일 났다, 진짜.
왜?
아, 졸음쉼터 들어가, 지금.
졸음쉼터라도 그러면.
나 진짜 싸겠어. 졸음쉼터 나오잖아, 저기. 여기, 여기, 형! 여기!
어, 깜짝이야.
아니, 졸음!
아, 졸음쉼터? 아, 졸음쉼터. 너 때문에 졸음쉼터 때문에 졸음 깼다. 와.
아이, 나, 씨.
괜찮아?
아, 만지지 마. 아이, 들어가라 그랬잖아! 아, 다음 휴게소 무조건 들려야 돼요.
1.5km인데.
아, 진짜. 아,
나 소떡소떡 사줄 거야?
사줄게, 사줄게. 아, 세우라고. 진짜, 씨. 아, 나 갔다 올게.
야! <laughs> 저 새끼! 야, 나와! 이야, 표정이 완전 바뀌었네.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남자가 뭐 오줌을 못 참느니?
어? 아, 근데 이런 걸 영상을 왜 찍어?
맛있는 거 사준 다음에 갑시다.
안 사줘?
어? 야! 야! 이 새끼, 야! 구독해주세요.